AR 동물 관찰 앱을 설치해 주세요.
동물 관찰 카드를 태블릿으로 비추면 실감 있는 AR 관찰을 할 수 있어요. 동물을 이리저리 돌려보고 확대하여 자세히 관찰해보세요. 동물 카드와 함께 특수 카드를 이용할 수 있어요. 이제 바다 동물을 에이알로 실감나게 관찰해볼까요?
문어가 사는 서식지의 소리입니다.
서식지를 발견했습니다. 문어는 게나 새우 등을 주로 잡아먹으며 물고기나 다른 문어 등을 잡아먹기도 합니다.